어제 입관 예배 잘 마쳤습니다. 코로나 상황이라서 병원도 출입 자체가 아주 엄격하게 제한이 되고, 그런데 어제 참 감사한 것은 우리 정금순 권사님 입관하는데 얼굴이 너무 고우시더라고요. 편안하시고, 원래 호흡기를 한 한 달 이상 중환자실에서 끼고 계시면 이 호흡기라는 게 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입만 막고 있는 게 아니라 또 관을 이제 이 기도 속으로 구겨 넣는 일이기 때문에 입이 막 벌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래 호흡기를 끼면 얼굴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제가 장례할 때마다 보는 건데 얼굴이 무너지니까 화장을 해놔도 얼굴이 볼품이 없어요. 고통이 그대로 전해지거든요. 근데 우리 권사님 어제 뵀는데 얼마나 얼굴이 편안하신지 몰라요. 또 너무 좋으세요. 혹시 오래 끼시면서 이제 살갗이 눌려서 이렇게 한 흔적은 있는데 그거와 관계없이 우리 권사님 얼굴이 너무 편하시고 깨끗하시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품에 안아주셨구나. 우리가 보면 그 마지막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에 힘겹게 힘겹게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가서 무슨 푸닥거리 하듯이 찬송 부르고 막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보이는 이 땅의 세계가 있는가 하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존재합니다. 그 영적인 세계 안에서 우리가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있어요. 그 싸움은 주님이 싸우셔야 이기는 싸움인 것이죠. 내가 뭐 열심히 믿었다고, 내가 간절함이 있다고 싸워서 이기는 싸움이 아닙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마지막까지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기 때문이죠. 우리 안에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고 주님이 싸우셔야 한다라고 인정할 때에 주님이 그 자리에서 싸우시잖아요. 내가 싸우겠다 그러시면 주님 어떻게 하세요? 탄식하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그러니까 그 주님이 기다리시는 동안에는 내가 오롯이 혼자 감당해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게 두려움의 자리고요. 그게 절망의 자리고요. 그게 슬픔의 자리고요. 그게 낙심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주님이 나를 대신해서 싸운다. 이제 내가 죽었기 때문에 주님이 내 생명의 근원이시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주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일을 놓고 뭐 하는 거예요? 중보하고 그 일을 놓고 찬양함으로 악한 어둠의 영을 선포하고 그 보혈 찬송을 부른다는 것이 능력이 있습니다. 그 보혈의 피가 나를 깨끗게 하신 것처럼 그 시간도 주님의 은혜로 채우시기 때문이죠. 우리 공동체를 마지막까지 우리 공동체가 함께 금식하면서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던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평안하게 의식이 없는 거와 관계없어요. 영은 깨어있기 때문에 의식이 없는 거와 관계없어요. 주님께서 그 영혼을 품에 안으실 때에 아무 방해도 없이 아무런 훼방도 없이 주님의 품에 안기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참 너무 기쁘더라고요. 너무 기쁘더라고요. 또 그 아들 내외랑 좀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어제. 그렇잖아요. 그리고 어떤 마음인지 좀 알고 싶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 내외의 마음도 지켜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정 집사님도 은혜로 잘 감당하시고 또 믿음의 말들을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찌 보면 왜 하필이면 내 배우자를 그렇게 데려갔나, 왜 하필이면 이렇게 떠나보내야 했나, 많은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제 우리 정 집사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선포하시고 또 감사하시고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인정하는 그런 고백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장래 모든 절차뿐만 아니라 특별히 미국에서 어머니를 더 각별히 여겼던 따님이 계신데 오지도 못하시고 어제 마지막 입관하고 마지막 인사하시도록 전화 연결해서 어머니한테 입술을 열어서 고백했습니다.
많이 울면서 이야기하는 것을 옆에서 들었습니다. 사랑한다고. 그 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위로해 주셔서 그게 상처로 남지 않고 감사로 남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 권사님 수목장으로 모시기로 해서 양동에 있는 국립 수목장에서 모십니다. 그래서 3시에 단체 예배가 예정되어 있고요. 교회에서는 2시에 승합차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힘써서 보니까 코로나라 보니까 그 빈소에도 많은 분들이 오시지도 못하고 또 병원 자체를 찾는 거에 꺼려낌을 다 갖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때에 가족과 우리가 가족임을 하나님이 선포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족 공동체로서의 우리의 도리를 잘 감당해 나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발인 예배도 가실 수 있는 대로 가셔도 괜찮겠더라고요. 그 입구에 발열 체크만 잘 되면 그 안에서는 그래도 여유가 좀 있는 것을 제가 어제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가실 수 있는 분들은 힘껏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 김문조 권사님 1년 전이죠. 1년 전 1월에 발목 만성 통증 때문에 수술을 하셨는데 그 핀을 빼는 수술을 어제 다시 하셨습니다. 그런데 전화 드려보니까 컨디션도 좋으시고 또 이게 1년 이상 이렇게 있다 보니까 유착이 돼가지고 그 핀이 잘 제거가 안 되는 경우도 많다고 그래요. 근데 아주 수월하게 수술도 잘 되고 우리 권사님도 컨디션이 아주 좋으시더라고요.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공동체가 함께 할 때 위로가 되고 담대함이 되는 공동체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자리를 굳게 지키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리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부르시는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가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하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것으로 야, 내가 이제 불렀으니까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해라 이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마치 무슨 직장을 소개해주고 내가 여기 직장을 소개해줬으니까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열심히 하라고, 그리고 나 몰라라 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오늘 엘리사가 선지동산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 신학교와 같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고 그것을 훈련하는 일을 전무하는 신학생들을 여기다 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누가 나옵니까? 그 신학생 중에 한 명이 죽었어요. 그런데 이 신학생 중에 한 명이 죽었는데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선지동산에 올라오니까 그 나머지 가족들은 잘 돌봄이 없었던 거죠. 근데 그가 빚을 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빚 때문에 갚을 수 있는 능력은 없고 그 채권자가 와가지고 빚을 못 갚으니까 당신 두 아들을 내 종으로 삼기 위해 데려가겠다. 그걸로라도 대신 갚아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미의 입장에서 그렇잖아요. 어머니가 된 입장에서 아들 둘을 그 빚을 갚지 못하는 이유 때문에 그냥 하루아침에 남의 집 종으로 빼앗기게 생긴 이 상황에서 엘리사에게 울부짖습니다. 탄식을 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당신의 종이 선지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에 전무했다는 거 당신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일이 내 앞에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내게 슬픔이 찾아올 수 있습니까? 여호와를 이렇게 경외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내 앞에 펼쳐질 수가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습니다라고 지금 엘리사에게 뭐 하고 있어요? 탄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약간 이해할 수 없다라고 원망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알 바 아니다. 그건 네 남편이 하나님을 섬기다가 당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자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그 공동체를 통해서 책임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세요? 가서 동네 사람들에게 그릇이라는 그릇은 싸그리 다 빌려와라.
그릇이면 그릇은 싸그리 다 빌려와라. 조금 빌리지 말고 그릇을 많이 빌려와라 라고 당부해요. 그래서 그 과부가 됐잖아요. 그리고 아들 두 명이 가서 그 집집마다 그릇을 빌려옵니다. 그리고 뭐예요? 문을 닫고 네 집에 뭐가 있냐 그랬더니 기름 한 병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 그 그릇에다가 기름을 부어라. 붓고 다 채워질 때까지 붓고 또 붓고 또 붓고 또 부어라. 빌려온 그릇에 기름이 다 찰 때까지 그 한 병 남았던 마지막 소망이었던 그 기름 거기에 다 쏟아붓고도 마지막 그릇까지 채우고 그 기름이 멈추게 된 것입니다. 그것으로 그 빚을 갚고 그것으로 두 아이를 책임지고 그 두 아이들과 생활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부르신 자리에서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믿습니다. 그럼 이건 진짜로 아멘 하셔야 될 일이에요. 나에게 허락하신 공동체는 그냥 나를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네가 알아서 나머지 믿음의 삶을 잘 싸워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공동체가 함께 감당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몰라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족 공동체라고 불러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도리를 다 감당하는 거예요. 내 가족을 내가 아끼고 사랑하고 귀히 여기는 것처럼. 그러므로 우리가 눈을 들어 볼 때도 그냥 거리를 두고 보지 않고 내 가족을 대하듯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에 있어서 내 가족이라면 다 이해가 되는 상황들이 있어요. 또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공동체 안에 있다 해도 거리를 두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뭐예요? 판단하는 마음으로 내 경험에 근거해서 내 삶의 원칙을 근거해서 바라볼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족 공동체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공동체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입을 열어 선포했더니 그 나머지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우신다는 거예요. 그럼 기름 한 병밖에 없는데 한 병밖에 없는 그릇을 기름으로 가득 채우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입을 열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음의 그릇을 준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릇을 준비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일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만 몇 개 빌려다가 놓았으면 어때요? 그 기름, 병에 있는 기름, 준비한 그릇만큼만 채워졌을 거예요. 저는 믿음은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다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한 만큼 하나님이 아구까지 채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것을 주님이 기다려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지면 주님이 일이 시작되어지고 그 마지막까지 그 믿음이 그 그릇 위에 흘러 넘치는 그때까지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 그릇이 다 되자 그 기름이 멈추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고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한 만큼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여인의 입장에서 보면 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빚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이렇게 자녀들하고 나머지 이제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생계가 해결이 안 되고 그 생계가 해결이 안 되니까 노후 문제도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문제를 내가 하나하나 다 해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힘들고 버거운 일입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의 남아있는 시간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뭐예요? 초보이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경험치가 쌓이지만 내가 앞으로 감당해야 되는 그 나이에 그 상황은 처음 당하는 일이라고요. 늘 말씀드리잖아요. 20살짜리 대학생을 둔 아버지, 제가 초보예요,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아이를 결혼시키는 아버지 초보예요. 그러니까 제 첫째 맏이와 저는 계속해서 평생 초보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살다가 결국 하나님 부름을 받게 될 거예요. 결국은 우리의 인생에 계속 초보를 걸어가야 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셔야 그 길을 잘 갈 수 있는 것이죠. 노후 대책이 아니라 우리는 뭘 준비해야 돼요? 사후 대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그 믿음을 걸어가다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금순 권사님, 제가 어제 왜 기뻤냐 하면요, 그 얼굴을 딱 뵈는 순간 아, 하나님 품에 안겨 계시는구나 하니까 그냥 알겠는 거예요. 그게 혹시 권사님 마지막에 또 믿음 없는 마음 가지신 건 약해진 건 아닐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 마지막까지 그 권사님의 믿음을 지켜주셨고 그 믿음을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 기름을 채우시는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는 은혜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수넴 여인 자기 아들이 죽게 돼요. 아들이 없어서 곤란해하고 아들이 없어서 고통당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아들을 주시죠. 근데 그 아들이 죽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지금 갈멜산에 가 있어요. 수넴과 갈멜산은 거리로는 한 40km가 되는 거리예요. 그런데 그 아들을 살리겠다라는 그 열망 하나로 어떻게 해요? 40km를 한 걸음에 달려갑니다. 40km를 한 걸음에 달려가요. 그리고 그곳에서 엘리사를 만나죠. 그 엘리사에게는 또 그 여인에게는 한 가지 희망이 있었을 거예요. 누가 희망이 됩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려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죽은 아들을 살렸다라고 하는 소식을 익히 듣고 있었던 거예요. 엘리야도 그 일을 했던 것처럼 엘리사도 그 능력을 베풀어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이 그를 믿음의 말을 하게 하고 믿음의 길을 가게 하고 끝까지 그 믿음의 길에 서 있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그 증거를 나타내시는 것은 믿음으로 그 모든 일들을 뭐 하는 거예요? 반응하라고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시는 것을 우리가 순종하는 자리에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시고 그 열매를 우리 공동체가 함께 거두게 하시고 그 기쁨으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금순 권사님도 우리가 기도했으니까 하나님 건강 달라고 기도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 것들을 우리가 순종하면서 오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주님의 품에 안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마지막 주님 품에 안으실 때에 방해가 없도록 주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우리 공동체를 사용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것은 감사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엘리사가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그 아이를 살리실 것이다. 주님께서 그 아이를 살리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7번 그 몸을 굽혔다 일으키게 하시고 하나님을 상징하는 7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나아만 장군도 7번 요단에 몸을 담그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7번 그 일들을 나타내시는 일, 하나님이 하심을 나타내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믿음을 요구하시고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이 하셨음을 나타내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자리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나타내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나라 이 땅 가운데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 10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성결한 다음 세대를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세워주시고 이 세 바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사랑으로 손 내미는 자리 주님 앞서 행하여 주심을 이 개군에 있는 모든 하나님 사랑하는 영혼들이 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게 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공동체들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 지체들 하나님 하나 되게 하신 우리 가족의 공동체, 우리가 본분을 다하여 도리를 다하여 그 믿음의 자리 지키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 우리 모든 지체들의 마음도 주님의 은혜로 찾아가서 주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주님의 평안하심이, 주님께서 그 품에 안아주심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을 믿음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사순절의 기간을 통하여 구별되게 하시고 그 구별됨의 그 부르심의 자리가 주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싸워주시는 믿음의 자리인 것을 우리 모두가 함께 경험으로 체험적으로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양평 땅과 개군 땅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평에 또 코로나 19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습니다. 염려할 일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을 인정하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도 주님 아버지 앞에 사순절을 구별할 뿐만 아니라 우리 하자포 삼리를 우리 주님 손, 주님의 능력 안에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장례의 절차, 또 우리 화장하고 또 안치하는 모든 절차 가운데 또 이후에 우리 유가족들의 마음도 주님께서 굳게 붙잡아 주실 줄로 믿고 이 시간 중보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